자, 우리는 기도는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기도해야 됩니다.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 앞에 나올 수도 없고 믿음이 없이는 그 어떤 기도에 열매가 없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와 기도하는지 아니면 불신앙을 가지고 있는지를 우리의 중심을 보고 아십니다. 그런 이유로 우리는 항상 기도할 때 우리의 믿음을 더해 주시고 우리의 믿음이 약해지지 아니하고 또 우리의 믿음이 어떠한 일이 있어도 쇠퇴하지 않도록 그런 믿음을 위해서 기도를 또한 많이 해야 돼요. 특별히 마귀는 우리가 기도할 때 제일 먼저 우리를 시험하는 것은 뭐냐면 믿음이에요. 믿음. 그래서 기도할 때 자꾸 오늘 말씀처럼 불신앙, 불신앙. 하나님 믿지 않는 거예요. 기도해도 응답이 없을 것이다. 또 기도를 해도 하나님께서 듣지 않으실 것이다. 또 내가 기도할 때 이 기도가 별로 열매를 맺지 못할 것이다 하는 이런 생각을 갖게 해요. 그래서 우리는 이 기도가 그 어떤 것보다도 믿음이 없이는 이 기도는 제대로 성립이 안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항상 기도를 할 때는 제일 먼저 내가 오늘도 믿음을 가지고 기도해야 되겠구나 하는 생각을 가져야 돼요. 그래서 우리는 이 믿음이 이 기도의 요소 중에 가장 첫 번째 나오는 거예요. 첫 번째. 아무리 우리가 또 유창한 말로 또 멋있는 말로 또 아무리 오랜 시간을 기도한다 해도 하나님을 믿는 믿음을 가지지 않고 불신앙 가운데 기도한다면은 그 기도는 하나님 보좌 앞에 이르지 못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항상 기도할 때 우리의 믿음이 굳센 믿음을 가지고 기도하도록 해야 돼요. 믿음이라고 하는 것은 눈에 보여서 믿는 것이 아닙니다. 보이지 않아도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믿고 또 하나님께서 내 기도를 들으시고 또 내 기도가 하나님의 선하신 섭리와 은혜 가운데 응답될 것을 믿는 거예요. 이게 바로 믿음이에요. 하나님께서는 그러한 믿음을 가지고 우리가 주님 앞에 나오길 원하지, 믿음이 없이 오늘 내가 하나님 앞에 나아가봐야 무슨 기도 응답이 있겠는가 하고 그냥 믿음이 없이 형식적으로 기도의 자리에 나온다면 하나님께서는 그 사람의 기도를 듣지 않습니다. 하나님 그 사람의 기도를 오늘 말씀처럼 보니까 예수님께서 그들의 불신앙 때문에 놀라셨다 그랬어요.
이게 참 놀라운 말씀이에요. 예. 왜 그러냐면 믿음 때문에 예수님께서 어제 우리가 본 그 가나안 여인은 예수님을 온전하게 믿는 믿음 때문에 예수님께서 칭찬하시고 그를 참 하나님 기뻐하셨어요. 근데 오늘 이 말씀에는 반대예요. 뭡니까? 불신앙 때문에 놀라셨다. 불신앙 때문에 놀라셨다. 불신앙 때문에. 예. 우리는 믿음이 없이 나와서 예수님께로부터 이런 반응을 얻으면 안 돼요. 오히려 하나님을 더 굳건하게 믿는 강한 믿음을 가지고 나와서 우리 주님을 놀라게 해야지, 어떻게 불신앙 때문에 예수님께서 놀라게 한다는 건 이거는 대단히 문제가 많은 것이에요. 대부분의 많은 사람들은 충분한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오지 않아요. 충분한 믿음을 가지고 나오지 않고 사실 굉장히 믿음이 약하거나 아니면 거의 믿음이 없어요. 네, 그냥 기도라고 하는 것을 형식적으로 하는 거예요. 그냥 기도의 하나의 과정이니까, 기도의 하나의 절차니까, 또 기도 시간이니까 그냥 그렇게 기도하는 경우가 많이 있어요. 그래서 우리는 그러한 기도는 사실은 아무런 영적인 열매도 없는, 열매가 없는 기도이기 때문에 항상 우리는 기도할 때 오늘도 주님께서 내 기도를 응답하실 것이라고 하는 아주 확신을 가진 믿음을 가지고 기도를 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항상 기도를 잘하는 사람은 어떠한 사람입니까? 믿음을 가지고 기도하는 사람이에요. 기도를 잘한다 못한다는 제일 중요한 건 뭐예요? 믿음을 가지고 기도하는가? 믿음이 없이 오늘 이 말씀처럼 불신앙 때문에 하나님 앞에 불신앙으로 나오려면 아예 나오지 않는 게 좋죠. 불신앙으로 기도하려면 아예 기도하지 않는 게 좋은 거예요. 불신앙으로 나오는 것은, 기도하는 것은 뭡니까? 그것은 하나님을 모독하는 거예요. 하나님 모독하는 거예요. 분명히 살아계시고 지금도 기도를 들으시는 그 하나님이 분명히 존재하시는데도 그 하나님을 믿지 않고 그 하나님 앞에 나와서 하나님 앞에 기도한다. 이것은 오히려 하나님을 모욕하는 것이고 이것은 하나님을 욕되게 하는 거예요. 우리는 그런 기도는 하지 말아야 돼요. 오히려 우리는 어떠한 상황이라도 눈에 보이는 것이 없고 잡히는 것이 없고 또 지금의 모든 상황이 내가 하나님께 기도하고 믿는 바대로 되지 않는다고 해도 하나님을 믿는 믿음을 가지고 기도하는 하나님이 분명히 지금도 살아계시고 내 기도를 들으시는 하나님이라고 하는 그 확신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와야 하나님께서 그러한 사람의 기도를 기뻐하시는 거예요.
예. 믿을 수 있기 때문에 기도한다면 그건 누가 못하겠어요. 믿을 수 있기 때문에 기도한다면 누구나 다 할 수 있는 거예요. 그렇죠? 그러나 믿을 수 없는 상황, 인간적으로 믿을 수 없고, 인간적으로 도저히 응답될 수 없을 것이다. 이러한 상황 가운데 기도하는 것이 진짜 기도이지, 굳이 믿음이 필요 없는데 하나님 앞에 기도한다. 그것은 뭐 기도의 의미 자체도 아무 의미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성경 전체를 보면 하나님께서는 자기 백성이 어때요? 하나님을 믿는 것을 기뻐해요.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믿었죠. 야곱도 이삭도 다윗도 사무엘 선지자도 여호수아도 성경의 인물들 치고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이 누가 있어요? 다 하나님을 믿었어요. 다 하나님을 믿고 그 믿음을 가지고 기도하고 그 믿음을 가지고 주님 앞에 나오고, 이게 바로 성경에서 가르쳐주는 하나님의 사람의 특징이에요. 특별히 우리는 기도할 때 더욱 믿음이 필요합니다. 마귀는 우리가 믿음을 가지고 기도하는 걸 싫어합니다. 마귀는 우리가 믿음을 가지고 기도하는 걸 방해해요. 그래서 우리가 기도할 때도 때때로 기도할 때 자꾸 불신앙이 생기고 기도를 해도 내 기도가 응답될 수 있을까 자꾸 의심을 가고, 그게 다 마귀가 역사하는 거예요. 우리의 기도를 방해하기 위해서 하는 짓이란 말이에요. 그러한 마귀의 역사에 우리가 속지 말고, 그러한 마귀의 속임수에 넘어가지 말고, 오히려 더 그러면 그럴수록 믿음을 가지고 기도함으로 우리 주님을 기쁘시게 해야 돼요. 오늘 말씀은 예수께서 그들의 불신앙 때문에 놀라셨다. 이것보다는 예수께서 그들의 믿음 때문에, 신앙 때문에 놀라셨다. 이러면 얼마나 좋았겠어요. 근데 이거는 오히려 예수님이 전혀 기뻐하지 않는 상황이에요. 예수께서 그들의 불신앙 때문에 믿지 않은 거예요. 예수님을 믿지 않은 거예요. 예수님을 하나님의 아들로도 믿지 않고, 예수님이 지금도 살아계신 분이라고 하는 또 믿지 않고, 예수님을 별로 그렇게 대단하게 여기지 않은 거예요. 이게 다 이 고향 사람들이죠. 예수님이 고향에 갔을 때 이러한 일이 벌어진 거예요. 우리는 예수님에 대해서 익숙하다고 생각하면 안 돼요. 오히려 예수님을 익숙하게 생각하기 때문에 막상 예수님께 나와 기도할 때 어때요? 예수님을 믿지 않는 일이 있어요. 오히려 예수님 믿지 않아요. 너무 예수님에게 익숙하고 너무 예수님을 자기가 잘 안다는 생각을 가진 거예요. 그런 가운데 오히려 믿음이 생기면 좋은데, 오히려 그러면 어때요? 믿음이 오히려 더 자꾸 떨어지게 돼요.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 날마다 그분을 새롭게 알아야 돼요. 그분을 새롭게 알고, 그분을 새롭게 믿고 새롭게 인식하고, 이게 필요한 것입니다.
우리가 아무리 예수님을 믿는, 내가 예수님에 대한 신앙 고백을 하고 예수님의 이름을 부르고 예수님의 말씀을 듣는다고 해도 기도할 때 그 예수님에 대한 확고한 믿음이 없다면 얼마나 그게 참 어처구니가 없는 믿음이겠어요. 불신앙이죠. 불신앙. 믿음이 아니라. 그래서 우리는 기도할 때 항상 믿음을 점검해야 돼요. 내가 먼저 기도하기 전에 오늘도 내가 믿음을 가지고 주님 앞에 나오는가? 오늘도 내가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기도할 것인가? 하는 그 영적 점검을 하고 그러고 난 다음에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믿음은 모든 것을 이겨요. 믿음은 모든 것을, 믿음은 모든 장애물을 뛰어넘는 거예요. 그만큼 믿음은 중요한 거예요. 믿음을 우습게 여기면 안 돼요. 우리는 지금 이 시대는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 드물어요. 교회 안에도 마찬가지. 교회 안에도 하나님을 참되게 믿는 사람보다는 오늘 말씀처럼 불신앙 가운데 그냥 교회 나온 사람들, 불신앙 가운데 그냥 예배 드리고, 불신앙 가운데 말씀 듣고, 불신앙 가운데 기도하는 사람이 더 많습니다. 진짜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께 예배 드리고 기도하고 신앙생활하는 사람들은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이건 앞으로 아마 가면 갈수록 더 심할 거예요. 가면 갈수록 더 심할 거예요. 가면 갈수록 더 하나님을 더 굳건하게 믿는 사람보다는 어때요? 하나님에 대한 믿음이 거의 없거나 아니면 대단히 믿음이 약하거나 아니면 아예 불신앙, 껍데기만 겉모습만 신앙의 모습이 있지 실제로는 뭐예요? 전혀 신앙이 없는 사람들이 사실은 더 많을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기도할 때 항상 주여 내 믿음을 굳건하게 하소서. 때로는 여러분이 믿음이 없을 때는 그 믿음 자체만을 놓고 기도해야 돼요. 믿음 자체만을 놓고. 믿음 자체만을 놓고 하나님 앞에 기도해서 항상 내가 기도할 때 믿음이 충만한 그 상태로 기도하게 해달라고 기도하세요. 그것도 필요한 거예요. 자기가 믿음이 있는지 불신앙으로 기도하는지 그것도 모르고 그냥 형식적으로 나와서 주여 주여 하다가 끝나지 말고 내가 하나님 앞에 구하고 내가 하나님 앞에 오늘도 얻고자 하는 거, 내가 하나님 앞에 오늘도 바라는 거, 내가 하나님 앞에 오늘도 나와서 주님 앞에 아뢰 모든 일에 대해서 어때요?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오는 거예요. 지금도 이 세상은 하나님을 믿는 사람, 이 믿는 사람들, 그 사람들이 이 세상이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통해서 하나님이 역사하는 거예요. 믿지 않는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이 역사하지 않아요. 불신앙자들 통해서는 하나님이 역사할 일이 없어요. 일이 없어요. 오직 믿는 사람들 통해서만 하나님이 역사하는 거예요. 그래서 기도가 성공적이냐 아니면 기도가 실패했느냐 하는 것은 뭐예요? 믿음을 가지고 기도했느냐, 믿음이 없이 불신앙으로 기도했느냐, 이게 가장 큰 차이입니다. 이게 가장 큰 차이예요. 그래서 여러분, 가장 완전하고 온전한 기도는 믿음을 가지고 기도하는 거예요. 그 사람이야말로 기도의 용사예요. 그 다음 그 사람이야말로 기도를 잘하는 거예요. 기도를 잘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이 말씀처럼 불신앙으로 주님 앞에 나오면 안 돼요. 신앙, 믿음으로 나와야 돼요. 믿음으로. 믿음으로 나와서 우리 그리스도를 붙잡고 그리스도를 보고 그리스도를 만나고 언제나 예수님에게 가까이 오는 사람, 이 사람이 하나님의 사랑을 받는 자예요. 불신앙자들은 하나님의 사랑을 받지 못해요. 그들은 하나님을 모욕하기 때문에. 불신앙은 하나님을 모욕이잖아요. 모욕. 하나님을 모욕하는 것이고 모독하는 것이고. 그러니까 불신앙은 어떤 일이 있어도 불신앙은 절대 칭찬을 받을 수가 없어요. 그래서 여러분 믿음을 가지고 언제나 주님 앞에 나오세요. 특별히 기도할 때는 더욱더욱 그 일반적으로 가지고 있던 믿음보다 더 큰 믿음이 필요합니다. 왜? 기도라고 하는 것은 가장 영적으로 영적으로 힘든 싸움이기 때문에 그래요. 마귀는 우리가 오랜 시간 기도하는 것보다 우리가 믿음을 가지고 기도하는 걸 마귀가 무서워한다고요. 그러니까 믿음을 가지고 기도하는 게 중요한 거지 오랜 시간을 해서 기도하는 그게 중요한 게 아니란 말이에요. 오랜 시간 불신앙으로 기도해봤기 무슨 소용이 있겠어요? 아무 소용이 없는 거예요. 차라리 믿음을 가지고 그저 단 몇 분 기도하는 게 훨씬 나아요. 훨씬 나아요. 그래서 항상 믿음을 가지고 기도해요. 설령 내 믿음이 물론 우리가 구할 때 우리가 잘못 구할 수도 있고 또 우리가 우리 스스로 구하는 것이 뭔지 모를 때가 많죠. 응? 또 그 기도가 참으로 응답되는 것이 내게 좋은지 나쁜지도 몰라요. 사실은 어쩔 때는. 그렇지만 무조건적으로 믿음을 가지고 기도하는 게 가장 중요한 거예요. 일일이 모든 걸 따지면 믿음이 안 생겨요. 모든 걸 다 따져가면서 어떻게 기도해요? 그러면 그럼 기도 못 하는 거예요. 기도 못 한다니까요. 그냥 무조건 기도하는 거예요. 그냥 무조건 구하고 간구하고 주님께 간청하고 아뢰고 이렇게 하면서 기도가 되는 거지. 모든 걸 내가 먼저 다 따지면서 기도하면은 단 한 가지도 구할 게 없어요. 단 한 가지도 구할 믿음이 안 생겨요. 믿음이 안 생기는 거예요. 마귀가 거기에다가 재를 뿌리는 거예요. 재를 뿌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마귀가 우리가 기도를 못하게 하는 거예요. 못하게. 그래서 항상 여러분 기도할 때는 항상 믿음이 제일 중요하다. 기도할 때는 언제나 믿음을 가지고 나와야 하나님께서 우리의 믿음을 내 믿음대로 하나님 허락하시고 믿음대로 하나님께서 응답해 주시고 믿음대로 하나님께서 역사해 주시는 거예요. 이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예.
이 믿음을 제껴놓고는 우리 기독교 신앙은 아무것도 이루어지는 게 없습니다. 믿음을 제껴놓고는 우리 기독교는 완성될 수가 없어요. 기독교는 세워질 수가 없는 거예요. 예. 믿음이 이 토대가 있어야 거기에 기독교, 우리 기독교 신앙이 세워지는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여러분 믿어야 돼요. 믿지 않는 것은 믿음이 그만큼 뭔가 문제가 있는 거예요. 예, 우리는 믿음이 강한 사람이 필요합니다. 믿음이 강한 사람이 기도를 잘해요. 믿음이 약한 사람은 기도를 못합니다. 아니면 아예 기도를 안 해버려요. 안 해버려요. 내가 오늘 구해봐야 무슨 응답이 있겠는가. 뭐 어제도 응답 없는데 오늘도 당연히 없겠지. 그런 믿음은 안 가도 돼요. 그런 믿음이 필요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불신앙의 믿음은 필요 없다고. 불신앙의 믿음은 갖지 말아요. 하나님께서는 어제나 오늘이나 내일이나 어때요? 동일하신 분이에요. 동일하신. 우리가 성경에 보면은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백성들의 기도를 다 응답했잖아요. 다 응답해 주셨다고. 우리는 이 성경에 기록된 그 하나님께서 지금도 어때요? 지금도 살아계셔서 내 기도를 들어주시는 거예요. 내 기도를 응답하시는 거예요. 아브라함의 기도만 들으시는 분이 아니라 나의 기도도 들으시는 분이다. 다윗의 기도만 들으시는 분이 아니라 내 기도도 들으시는 분이라는 것을 그 믿음을 가지고 주님 앞에 나오는 거예요. 오늘 우리 시대는 이렇게 하나님 앞에 믿음을 가지고 나와 기도하는 사람이 적어요. 믿음을 가지고 나와 기도하는 사람이 적고 기도를 안 하는 사람이 더 많죠. 기도가 중요한데 그 기도의 중요성을 모르는 거예요. 가장 중요한 건 기도예요. 다른 건 다 미뤄도 되지만은 기도는 미루면 안 돼요. 만약에 기도를 미루게 되면은 그때부터는 모든 시험과 모든 죄가 다 달라붙어요. 그래서 무조건 기도하고 무조건 믿음으로 기도할 때 거기에 성령의 역사가 있는 거예요. 성령, 하나님의 역사가 있는 거란 말이에요. 이러한 것을 체험하고 이러한 능력을 체험할 때 그때 참으로 기독교 신앙은 진짜구나. 기독교 신앙은 살아있는 신앙이구나. 살아있는 하나님의 역사구나 하는 것을 확실히 알 수 있어요. 확실히. 그래서 여러분 올해는 믿음으로 많이 기도하세요. 믿음으로 많이 기도해서 그 믿음으로 기도한 그것들이 씨가 뿌려졌을 때 때가 되면은 반드시 열매가 생겨요. 반드시 열매가 생기고 그 열매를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를 얻고 복을 얻는 것이에요. 하나님의 역사를 체험할 수 있는 것이에요. 그런 사람이 되어야 됩니다. 오늘 이 시대 가장 필요한 사람은 뭡니까? 교회에서도 가장 필요한 사람은 믿음을 가지고 기도한 사람이 가장 필요해요. 믿음을 가지고 교회를 위해서 기도하고 믿음을 가지고 주의 일을 위해서 기도하는 사람들이 많아야 하나님의 일이 어때요? 하나님의 일이 성취되는 거예요.
근데 믿음이 없어. 불신앙이에요. 그럼 아무것도 할 수 없어. 아무것도 일어나지도 않고 아무것도 역사 안 한 거예요. 그는 하나님이 살아계시지 않아서가 아니라 뭡니까? 불신앙 때문에. 그래서 오늘 말씀에도 뭐라고 했습니까? 그 5절에 보면은 예수께서 거기서는 아무 기적도 행하실 수 없었고 다만 소수의 병자들에게 안수하여 치료하셨으며 그랬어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능력이 없는 게 아니에요. 예수님이 능력이 없거나 예수님께서 뭔가 예수님에게 문제가 있는 게 아니라 사실은 뭡니까? 그들의 불신앙 때문에 믿지 않는 거예요. 예수님을 믿지 않으니까 예수님께서 거기에는 하나님의 역사를 일으키지 않으시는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여러분, 우리는 기도할 때, 내가 믿음으로 기도할 때 하나님은 거기서 놀랍게 역사한다. 예수님께서는 거기에 반드시 역사한다는 걸 믿어야 돼요. 그렇지 않은 기도라면 오늘 말씀 그대로 그대로 되고 예수님이 불신앙 때문에 놀라운 거예요. 우리가 오래 기도하고 우리가 아무리 많은 것을 구하고 아무리 아무리 많은 걸 하나님 앞에 간청해도 우리가 막상 믿음이 없이 불신앙이 가지고 있다면 예수님께서는 우리의 불신앙 때문에 놀라시는 거예요. 놀라시는 거예요. 믿음을 가지고 기도해야 주님이 기뻐하시고 놀라시는데 불신앙 때문에 주님이 놀라워하고 주님께서 그런 일로 인해서 마음이 한탄하신다면 얼마나 얼마나 안타깝습니까? 그러니 여러분, 믿음을 가지고 기도할 때 그 어떤 것에도 매이지 말고, 어떤 것에도 매이지 말고 담대함으로 주님 앞에 나오세요. 하나님 앞에 나오고 내가 하나님 앞에 구하는 것, 내가 하나님 앞에 바라는 것들은 하나님께서 다 들으시고 하나님의 능력과 지혜와 권능과 하나님의 때에 반드시 응답해 주실 것이라고 하는 것을 믿으면 되는 거예요. 이러한 믿음을 가지고 있는 것이 그게 바로 기도하는 사람들의 마음이에요. 이러한 마음이 없는 사람은 그 사람은 기도를 할 수가 없습니다. 또 그 사람의 기도는 뭐예요? 헛된 기도가 되는 거예요. 헛된 기도. 헛된 기도. 그래서 하나님은 기도하는 사람에게 믿음을 가지고 기도해라. 믿음을 가지고 기도하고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오라. 이게 하나님의 요구예요. 이게 하나님의 요청이에요. 믿음이 없이는 나오지 마는, 믿음이 없으면 나올 이유도 없어요. 나올 필요도 없고. 오히려 믿음이 있는 사람은 그때그때 즉시로 하나님 앞에 기도해서 하나님의 응답을 얻고 하나님의 도우심을 얻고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얻는 겁니다. 기독교는 이렇게 믿음 위에 세워지는 게 종교. 기독교는 믿음의 종교라고 그러잖아요. 기독교. 우리 기독교 신앙을 믿음의 종교라고 해요. 믿음의 종교. 그만큼 다른 이방 종교나 다른 종교는 믿음이 필요 없어요.
그런 것들은 믿음이 필요가 없어요. 그거는 그냥 맹목이에요. 맹목. 맹목이지만 기독교는 믿음을 가지고 있어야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 믿을 수 있고 보이지 않는 영적 세계에서 역사하는 모든 것들, 모든 하나님의 역사를 우리가 깨달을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반드시 반드시 믿음을 가지고 기도해요. 앞으로도 계속해서 믿음을 가지고 기도해요. 믿음을 가진 사람은 인내할 수 있고 기도가 지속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믿음이 없는 사람은 기도를 한두 번 하다 말아요. 기도를 잠깐 하다 말아요. 왜? 믿음이 없으니까 그냥 잠깐 하다가 흐지부지가 되는 거예요. 그러나 믿음 있는 사람은 어때요? 그 기도가 계속 지속돼요. 그 믿음이라고 하는 연료가 계속 공급되니까 기도라고 하는 것이 계속 앞으로 나아갈 수 있는 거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 반드시 기도할 때는 믿음을 가지고 기도해야 그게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기도고 그 기도는 반드시 하나님의 역사를 보여줄 수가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3일째 이렇게 모여서 우리 3월달 하나님 앞에 또 기도를 합니다. 우리가 이 3일째 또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우리는 어제, 엊그제 이틀 그 기도하는 거 잊어버려요. 그건 잊어버리고 오늘 우리가 하는 기도를 또 새롭게 하는 거예요. 지난 기도는 잊어버려요. 잊어버려요. 지난 기도에 매이지 마요. 날마다 날마다 새롭게 그리스도 앞에 나왔을 때, 믿음을 가지고 기도할 때 하나님의 역사가 있고 거기에 응답이 있고 반드시 거기에 하나님의 뜻이 있게 되는 거예요. 믿음의 기도는 반드시 보장된 거예요. 믿음의 기도는 보장된 거라니까요. 절대 믿음은 망상이 아닙니다. 믿음은 허상이 아니에요. 믿음은 안개와 같은 게 아니에요. 믿음은 확실한 거예요. 오히려 보이는 것보다 더 확실한 게 믿음을 가졌을 때 그건 더 확실합니다. 그래서 하나님 믿는 자를 찾고 믿는 자의 기도를 들으시고 오늘도 믿음이 있는 누가 믿음이 있는가 하나님이 찾는 거예요. 누가 믿음이 있는가. 근데 안타깝지만 믿음이 드물어요. 하나님 믿는 사람이 약해요. 대부분은 다 그냥 피상적이에요. 피상적. 그건 그만큼 믿음이 없는 것이고 그만큼 믿음의 기도를 안 했기 때문에, 믿음의 기도를 안 했기 때문에. 믿음의 기도를 많이 하는 사람 믿음이 강합니다. 믿음이 강해져요. 가면 갈수록 믿음이 강해져요. 그러나 믿음의 기도를 안 하면 안 할수록 어때요? 믿음은 약해지는 거예요. 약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믿음도 자꾸 자꾸 어때요? 기도로 활용해야 되는 거예요. 믿음도 자꾸 기도로 활용해야 그 믿음이 살아있고 계속 역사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앞으로도 이 기도회 끝나고도 계속해서 여러분이 개인적으로 하나님 앞에 믿음을 가지고 기도해요. 매일매일 1시간씩 꼭 기도해요. 하다가 중도 포기하지 말고, 하다가 그냥 흐지부지 하지 말고, 흐지부지 하는 거는 이유가 없어요. 뭐 바빠서 피곤해서 아니에요. 믿음이 없어서요. 그 믿음이 없는 거예요. 무조건 하여튼 기도를 중도에 포기하거나 흐지부지 하는 거는 그거는 다른 핑계 대지 마요. 믿음이 없어서 그런 거예요. 믿음이 없어서. 믿음이 없으니까 기도를 안 하는 거지. 믿음이 있으면 왜 기도를 왜 포기하겠어요? 왜 그 기도를 중단하겠어요? 절대 중단 안 합니다. 믿음이 없기 때문에 그러는 거예요. 그러니까 다시 한번, 다시 한번 이 3월달 기도를 통해서 다시 한번 내 믿음을 점검하고 내 믿음을 굳건하게 세우고 믿음으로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이 기도를 다시 한번 시작해요. 그래서 그동안 혹 기도에 나태했거나 믿음의 기도를 하지 않았거나 하나님 앞에 믿음으로 자기 신앙을 굳건하게 세우지 못한 사람들은 이번 시간에 이번 기도의 기간을 통해서 기도를 통해서 믿음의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 앞에 그 모든 것들을 다시 온전하게 온전하게 어때요? 정상으로 돌려놔야 돼요. 오늘도 우리 3일째 모여서 주 앞에 기도합니다. 우리 주님께서는 우리가 어떠한 믿음을 가지고 기도하는지 보세요. 아십니다. 담대하게 믿는 사람이 주님이 기뻐하시는 사람이에요. 믿지 않는 사람은 하나님이 싫어합니다. 믿지 않는 사람은 하나님이 불쾌하게 여겨요. 그러니까 믿음을 가지고 기도하세요. 반드시 그 기도는 응답됩니다. 반드시 그 기도는 역사가 있는 거예요. 믿음의 기도는 역사가 있어요. 믿음의 기도는 반드시 열매를 맺게 돼 있다니까요. 오늘 우리 3일째 모여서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의 믿음대로, 내 믿음대로 될 것이다. 내 믿음대로 이루어질 것이다. 내 믿음을 내가 보았으니 너가 믿고 구한 대로 내가 응답하리라 하는 이 믿음을 오늘 꼭 가지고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 제네바 개혁교회 3월달 오늘 3일째 이제 기도회를 시작합니다. 오늘도 무엇보다도 믿음을 가지고 기도해서 하나님 앞에 나올 때 믿는 자를 하나님이 보시고 믿는 자를 통해서 역사하는 것을 또한 체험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오늘도 모든 것을 의지하며 살아계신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올렸습니다. 아멘.